이 얘기는 먼저 드리고 시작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그냥 정신승리를 하기 위한 저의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한 이십 년 가까이 이 일을 하면서 어, 실제로 이렇게 생각, 생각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어떤 거냐면 열 명이 봐주길 기대했는데 세 명이 봤을 때 우리는 흥행 실패라는 표현들을 쓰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영화를 선택한 세 명의 어, 선택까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천만 관객 동원을, 천만 관객을 모으는데 실패한 영화라는 게 기자의 언어라면 그 영화가 내 마음을 사로잡은 영화다라는 표현이 저는 관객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 성격상 대문자 아이지만 이 사람 많은 앞에서 이 Gv 행사를 하는 걸 영광으로 생각하는 이유는 이 지브이라는 자리는 관객분들께서 이 배우분이나 감독님들께 모처럼 기자의 언어가 아니라 관객의 언어로 영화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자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언어로 조금 뒤에 많은 질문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 시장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음, 오늘 외계인 아직 일 부를 보지 못한 채 외계인 이 부를 처음 보신 분 손 들어 주시겠습니까? 오, 그래도 꽤 되네요. 그러면 외계인 일 부를 오티티로 보고 외계인 이 부를 오늘 극장에서 보신 분. 오. 그리고 외계인 일 부, 이 부 모두 극장에서 보신 분. 어, 잠깐만 손 들고 계셔 주시고요. 이분들께는 여러분께서 박수를 한번 크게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맞네요. 예. 그래서 제가 일단 가이드가 될 만한 질문 몇 개만 드리고 기회를 드릴게요. 감독님께 이제 와서 뭐 기획 의도니 뭐니 질문하는 게 새삼스러울 것 같아서 질문을 좀 바꿔서 해보면, 마지막에 이안이 현대에 왔을 때 그 자기가 있던 방에 눕잖아요. 거기 보면 침대 옆에 보란 듯이, 예, 여발한 듯이 이런저런 책들이 있거든요. 제가 본 건 고우영의 수호지, 서유기, 주먹대장, 그래서 이런 책들을 배치한 걸 보면 어쩌면 어린 시절 감독님의 방의 풍경이 그런 것이었나? 혹시 그런 소품들을 설정하고 준비하는데 감독님의 어떤 의도가 있었나? 그런 점이 궁금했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건 제 방에 있던 걸 세트장에 제가 차로 실어서 갖다 놓은 거고요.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봤던 책들이에요. 그리고 어른이, 되, 어른이 되고 싶었던 이유는 그 책을 꼭 사서 소장해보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 안에서 저는 사람들은 다 리얼한 삶을 살고 있지만 정말로 우리는 리얼한 세계에 살고 있나라는 그 생각을 많이 해요. 우리는 헛된 상상도 많이 하고 희망도 가지고 있고 또 왠지 모를 두려움들도 있고 그리고 남들에게 얘기하지 않지만 뭔가 아주 거대한 상상들을 하곤 하고 어, 그것에 빚지면서 리- 그 리얼한 세상을 힘내서 살아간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이 팍팍한 세상에 그런 그 거짓말 같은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어, 그런 걸 본다는 거, 그리고 상상의 세계 안에서 어, 좀 이질적이지만 외계인도 나오고 도사도 나오고 하는 그런 세계가 어, 삶을 살아가는 데 조금 더 힘이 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럼 여기서 흑설의 그 거울 통과하면 주먹 커지고 이런 건 역시 주먹대장의 레퍼런스인가요?
아, 아, 물론 그런 영향도 있겠죠. 그런데 그, 그 디테일은 제가 그걸 하자고 했을 때 너무 유치하고 그, 그래서 다 반대했어요. 아, 아마 그런 장면이 나오는 순간 관객에게 외면받을 것이다라고 했지만 어, 저는 이왕, 이왕 거짓말을 할 거면 좀 더, 더 큼지막한 거짓말을 했으면 좋겠고 제가 보고 싶어하는 장면을 꼭 영화에 담고 싶었어요. 어, 그리고 그것이 뭐 애들 보는 것 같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어, 나이를 한 살 한 살 모두 다들 먹을수록 그런 것들을 눈으로 직접 목도하는 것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장면 없었으면 이 영화를 이렇게까지 좋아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 장면 나오는 순간 저는 속으로 환호성을 질렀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 장면을 찍을 때 염정아 씨는 되게 난처한 게 도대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자꾸 그 조그마한 거울에다 대고 미야 하는데 아, 운동신경이 없는 염정아 씨는 또 거울에 테두리를 손톱으로 치고 아, 비, 비명인지 대사인지 알 수 없는 소리를 하고 어, 되게 난감하게 찍긴 했어요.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가 글쎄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약간 귤 냄새가 나는 영화랄까요? 어릴 때 방에 배 깔고 엎드려서 만화책 보면서 귤 까먹잖아요. 약간 그때 생각이 나는 한 장면 한 장면 넘어갈 때마다 아 맞아 키득키득 거리면서 보았던 그때 생각을 떠올리게 하는 영화라서 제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김태리 배우님은 어떠세요? 그 자리에 그 세트장에 감독님의 소품들이 있는 방에 들어갔을 때 그 누웠을 때 기분이 궁금한 게 십 년 전에 그 방을 떠난 뒤에 돌아왔을 때는 모든 게 작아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방에 어른이 된 뒤에 돌아와서 그 방에 누워있는 이안의 심정은 어땠을까, 어떻게 연기를 하셨을까가 좀 궁금했습니다.
어, 아, 이게 바로 최동훈 감독님이 그리는 어, 어린아이의 방이구나 하면서 어, 되게 신기하게 재밌게 즐겁게 구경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이한이는 많이 있었겠지만 전, 저 같은 경우는 다 커서 들어왔으니까요. 어, 뭔가 십 년의 시간을 어, 그 시간으로 생각하면서 예, 신기하게 하나하나 만져봤던 기억이 있어요, 있습니다.
제가 배우님 인터뷰를 찾아보니까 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장황하게 늘어놓기만 하고 회수하지 못하는 영화도 많은데 외계인은 진공청소기로 그냥 싹 빨아들이더라. 시나리오를 보았을 때. 그래서 네.
제가요? 일 부 때 했나 봐요.
맞아요. 네.
아.
외계인 일부 개봉 때 그런 표현을 하셔서 이제 이 부까지 완결된 뒤에 영화를 본 관객의 입장에서 그 시나리오상에 작동했던 진공 청소기가 스크린에서도 잘 작동하던지 일단 관객 입장에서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했습니다.
굉장히 성능이 좋은 진공청소기인 것 같고요. <laughs> 어, 그러면서 청소기가, 어, 빨아들인 그 내부가 또 궁금해지는, 그 내부의 세상은 또 어떨까 또 궁금해지는 그런 영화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류준열 배우님은 글쎄요, 뭐 특히 전 이 부에서 기억에 남는 게 두 장면인데 그 어, 어떤 영화보다 일단 몸을 쓰는 슬랩스틱이라고 부르는 연기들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수리수리 마수리 춤추는 장면과 그리고 몸이 가드로 변해갈 때의 동작 같은 것들, 그래서 그런 장면들 연기할 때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때의 기억들이 어땠는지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 사실은 그 수리수리 마수리는 좀 어려웠었어요. 이게 좀, 그러니까 배우가 가장 두려울 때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좀 막연할 때. 그러니까 잘 못하는 거는 잘하려고 막 애를 쓰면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참 두려운데, 어, 감독님도 딱히 뭐 레퍼런스나 뭐 설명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보통은 제가 이 장면을 좀 다르게 뭐 바꾸거나 좀 다른 대체할 게 뭐가 있는지 여쭤보고 싶은, 여쭤봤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그냥 하, 하게 되더라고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 그 장면은 이제 저는 조우진 씨랑 짰죠.
네. 그러니까 저는 그걸 몰랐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네네네.
그리고 우진 씨에게 가서
감독님 좀 재연하시는 건가요?
네.
<laughs> 재연하실 거면 제대로. <laughs>
아니 여, 여기가 하셨으니까. 그리고 우진 씨한테 가서 딱 한두 번만 보여주라고 했죠.
아주 어, 어설프게 따라.
왜냐면 똑같이 따라하면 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의도된 어설픔으로 연기를 완성시켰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사실 그 에피소드는 뭐 지브이니까 이제 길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재밌었던 에피소드는 어, 그 춤보다도 그 춤 끝나고 나서 물에 빠질 때예요.
그리고 글쎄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날 그때가 이제 좀 날이 풀려가지고 이제 뭐 봄에 가까웠나요? 거의?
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영화였다가 그때 한 이, 삼 도 돼가지고 너- 다들 따뜻하다고 생각할 때였고, 어, 어, 우리 무룩 씨는 자기가 그 연못에 빠질 테니 한 오 초쯤 머물러 있으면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그 정도면 된다고 그랬더니 어, 충분히 그런다고 해놓고 레디 액션하고 팍 하고 물에 빠지자마자 일어났어.
그러니까 너무 추웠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수중신을 찍으면 물에 몸도 좀 담가보고 하는데 그냥 이거는 원씬 원컷으로 그냥 한 번에 끝내야 되는 장면이니까 탁 들어갔는데 정말 그 다시는 못 느꼈을 그 추위를 한 번에 느끼면서 그냥 악 하고 튀어나와서 그게 그냥 다 쓴 거예요. 영 점 일 초도 안 빼고.
지금 그 답변하실 때 보면 그게 봄이었는지 언제인지 헷갈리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이 영화 촬영한 지 삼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감독님은 지금까지 영화를 붙들고 있어서 다 기억하시지만 배우분들은 그 뒤에 다른 작품을 찍었잖아요. 마치 그 사이에 요괴가 몸에 들어와서 그 요괴 같은 다른 캐릭터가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 영화를 찍었던 기억들이 많이 사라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잠시 헷갈리는 건 감독님이 좋아, 도와주시겠지만 배우분들이 기억을 되살릴 수 있는 신검 같은 좋은 질문들을 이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김우빈 배우님은 이번 이 부를 보면서 제가 새삼 느낀 게 가드이면서 썬더를 연기한다는 게 사이보그의 연기라는 건 사실 감정을 감춰야 되는 연기이고 어떤 점에서 썬더는 또 감정이 약간 과장된 연기를 필요할 때도 있고요. 그 톤 잡기가 되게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과 혼자 찍는 게 많아서 되게 외로운 장면이 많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
네.
네.
그 처음에는 좀 쉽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시나리오 보면서 어, 작은 차이로도 관객분들은 느껴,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접근에서 편하게 시작을 했는데 점점 그 준비를 해가는 과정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 또 영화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드와 썬더가 분명하게 달라야 그 재미가 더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두 작품을 준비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캐릭터를 뭔가 가드 하나 만들고 썬더 하나 만들어서 그들이 같이 이렇게 춤을 출 수 있게끔 그런 상상을 하면서 했던 것 같고, 촬영을 할 때는 어, 이분들은 안 계셨지만 유리라는 훌륭한 배우가 계셔가지고 그 친구가 너무 이안이가 되어 있었고 또 저를 이안으로서 바라봐주고 또 말 걸어주고 해서 전 사실 리액션만 해도 어, 썬더가 되어 있었고 가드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가끔 오시는 지섭이 형 만나면 너무 반가워가지고, 예, 저 멀리서 어깨가 진짜 넓은 형이 이렇게 오시면 너무 반가워서 막 지섭이 형! 이렇게 소리 지르고 막 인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게 지브이니까 가능한 질문인데 왜냐면 스포를 해도 되니까요. 어, 여쭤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에 김우빈 배우님은 누구를 바라본 것인가요? 민계인인가요? 아니면, 아니면 흑설인가요? 네. 너무 궁금했습니다, 저는.
어... <laughs> 그러게요. 제가
이거 바로, 바로 단톡방에 들어 올라갑니다.
아...
이해를 해주셔야 하는 게 저는 외계인 촬영 끝나고 새 작품을 했기 때문에 아쉽게도 기억이, 네, 아쉽게도 기억이 안 나네요.
이미 많은 요괴가 들어왔나요?
<laughs> 정확히 그 중간을 보지 않으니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카메라 옆에 빨간 점을 보고 있었죠.
아, 가장 비겁한 대답 아닌가요? 중간을 보았다. 네. 이거는 글쎄 감독님께 질문이 돼야 될지 김우빈 배우님께 질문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 부에서 그 핑크 옷 입고 워킹, 예, 이 부 클라이맥스에서 또 워킹, 예, 이 정도면 워킹에 대한 중독 아닌가 싶어서 감독님께서 이 김우빈 배우의 워킹을 일, 이 부에 모두 이렇게 중요하게, 중요하게 담아낸 이유를 여쭙고 싶었습니다.
그 혹시나 타짜를 보시, 보신 분이 있다면 타짜는 어, 주인공이 걸어오는 걸로 시작해서 걸어가는 걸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영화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걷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 어렸을 때 아랑드롱이 나왔던 영화인데 그 코트를 입고 이렇게 아랑드롱이 걸어가면서 영화가 시작할 때 그, 그 사람과 같이 걸어가고 싶다는 그런 정서적 충동을 많이 느꼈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김우빈 씨가 걸을 때는 어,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거예요. 저희가 마지막 장면을 그 이 가드집에서의 액션이 끝난 후에 액션을 두 달 동안 찍었는데 그 두 달 동안 계속 마지막 헤어지는 장면을 어떻게 찍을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거를 우빈, 음, 우빈 씨 이렇게 걸어가고 사람들이 보고 있고 와이어를 이렇게 날아가고 하는 걸 만약에 이렇게 찍으면 어, 마치 대학생들이 실습 작품 찍는 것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았어요. 어, 되게 형편없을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이걸 어, 초고속 카메라를 돌려서 이들을 다 보여주고 대사나 어, 사운드는 다 배제한 채 음악 하나를 선택해서 이 장면을 어떤 하나의 그 큰 정서적인 어, 피날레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근데 이게 잘 찍힐까 고민을 하면서 우빈 씨 장면을 처음에 찍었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러고 뒤에 가서 한번 저도 해봤어요. 저렇게 걸어볼까 하고. 절대 저렇게 걸을 수가 없어요. 모두들 다 매혹될 수밖에 없는 걸음걸이였고. 고마워요.
김우빈 배우님은 걷는 모습이 아름다워서 걷는 장면이 많이 나왔다고 말씀하셨는데 김의성 배우님 걷는 장면이 있었던가요? 그런 생각을 <laughs> 지금 문득 해보게.
전 주로 매달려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김의성 배우님인데 제가 이 부에서 느낀 게 그래도 제일 액션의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 아니셨나. 제가 기억나는 액션이 어깨 액션, 그, 그 촉수로 움직이는 어깨 액션 외에 아주 동작이 큰 액션을 못 본 것 같아요.
네네.
상대적으로 편하게 촬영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고급지게 했죠, 액션을.
좀 외롭다고 많이 느꼈는데 <laughs> 그 다 같이 막 싸울 때는 공중에 혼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매달려 있고 또 막 이별할 때는 떨어져 혼자 죽어 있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본류에 끼지 못하고 <laughs> 혼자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부에서도 남들 다 싸울 때 항아리 안에 들어가서 좀 쉬고 있었고 상대적으로 그 최동훈 감독님이 저의 그 체력과 그 기타 모든 그 한계점들을 잘 알고 계셔서 이렇게 무리 안 시킨 것 같아서 사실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아마 다른 역할을 크게 하셔서 그런 배려를 하신 건가 싶은 게 예전 인터뷰에서 김의성 배우께서 말씀하신 게 의외로 낯가림이 심한 감독님이기 때문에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했다. 확실히 이번 영화에서 외적 기여도가 내가 높은 편이다. 라고 본인이 말씀하셔서 사실 여부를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함께 일한 배우분들께서 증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감독님이 낯을 가리신다고요?
은근히 낯가림이 심하다고 김의성 배우께서 인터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대문자 아이예요.
준열이 네가 뭘 아니.
그래서 실제로 분위기 메이커이셨던 거예요, 김의성 선배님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네, 모든 그 배우들의 현장에 다 이렇게 응원도 와주시고 또 스태프분들이랑 이렇게 배우분들이 잘 현장에서 놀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북돋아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저를.
이제 딱히 다른 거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예, 그런 거라도 좀 해야겠다. 그 처음에 시나리오를 주면서 감독님이 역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셨어요. 근데 한 역할이 뭔지 아직도 모르는데 하나는 아주 짧고 임팩트가 있는 역할이고 하나는 임팩트가 없는데 길게 찍는 역할이라고 하셔서 길게 찍는 걸 하겠다고 했어요. <laughs> 그 짧은 건 뭐죠? <laughs> 아직도 못 물어봤는데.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뭔가요?
능파였죠. 근데 액션을 아, 좀 문제가 있죠. 그 능파 액션을 <laughs> 하시기에는.
문제가 있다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laughs> 상대적으로 윤경호 배우께서 이번 영화에서는 액션의 강도가 좀 세셨던 것 같아요. 마치 터미네이터 투의 그 티천인가요?
아, 예.
예, 약간 그런 어떤 무적의 그 액션을 소화해야 되는 역할이셔서 어떠셨나요?
어우, 너무 훌륭한 비교를 해주셔가지고 부끄럽습니다. 아, 감사하고요. 저한테도 질문을 해주셔서 일단 <laughs> 감사하고요. 어, 어, 그때 찍을 때 최동훈 감독님께서 이게 굉장히 많은 거를 이렇게 디자인하는데 도와주셨는데, 어, 어떤 기분일 것 같냐부터 시작해서 세상을 내가 지금 다 가진 듯한 그런 기분으로 한번 걸어봐라. 이제 우빈이와는 다른 느낌의 워킹이었겠죠. 그러면서 어, 어떤 그냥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달리면 무서울 것 같다. 그리고 어, 그런 저의 능력을 이렇게 뭐 경찰차를 이렇게 밀어붙일 때라든지 이럴 때 그 괴력을 또 이렇게 보여주셔가지고 점점 저도 되게 신이 났었고요. 특히 열차 위에서 우빈 씨랑 이렇게 그 액션할 때가 기억이 났는데 그때 어떤 되게 어, 물론 여러 가지 그 기술적 도움을 받았지만 이 괴력이 느껴지는 액션이 저로서도 너무 신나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 진짜 좋았는데 이제 죄수들이 들어간 이제 몸의 주인들은 보통 다 무표정에 이제 감정이 좀 제거된 그런 느낌이었는데 자꾸 웃으니까 <laughs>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표정에서 느껴지는 어떤 여유와, 예, 경호 선배님은 몸을 정말 잘 쓰시기도 하고 그래서 촬영 보면서 저는 이제 옆에서 보면서 되게 놀라고 저, 너무 좋았어요.
아, 좋게 얘기해줘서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숨찼어요. 숨 안 차는 척 하려고 <laughs> 힘들었는데 그 막 그 저기 민계인이 총을 저한테 쏠 때 그 총을 이렇게 딱 여유 있게 피하면서 그들이 터널 그 밑에 그 터널로 막 빠졌을 때 제가 막 차를 그 쫓아오는 장면이 있어요. 막 달려와가지고 그 경찰차 밀어내고 같이 터널로 빠지는 장면에서 한 호흡에 달려와가지고 딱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서서 밑을 보고 씩 웃어야 되는데 숨이 차가지고 <laughs> 근데 티 안 내고 뛰었죠. 예.
와, 지금 질문 몇 개 안 했는데 시간 훅훅 가죠. 이제 질문 기회 얼른 드리고 또 이 얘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자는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명씩 직접 선정해 주실 거예요. 먼저 감독님께서 질문자를 선정해 주실 텐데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그 제일 먼저 드신 분은.